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다정한 남자 와룡암 남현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년도 하반기 띠별 운세 범띠입니다. 호랑이띠. 소는 우직하다고 했잖아요. 호랑이는 어때요? 어후, 무섭다. 제가 자꾸 웃네요 여러분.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좌우지간 호랑이라는 동물은 단독 생활을 많이 한답니다. 암컷 호랑이 같은 경우에는 번식기만 되면은 한두 달 정도 그 수컷 호랑이랑 생활을 하다가 볼일 보면은 까는 거지. 그래서 다시 단독 생활을 한다고 하는 게 호랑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호랑이띠의 특징을 보면은 의외로 의심도 많고 소심하다. 왜 이런 센 언니들 있잖아. 생긴 건 딱 봤을 때 엄청 세게 생겼는데 의외로 성격을 보면 굉장히 여자 여자하고 섬세하기도 하고 소심하기도 해서 상처도 잘 받고 해야 될 말도 못하는 분들도 많잖아. 그리고 두 번째로 말하면은 호랑이가 산속의 제왕이잖아요. 그래서 야망이 큰 분들이 많아요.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기회를 만들려고도 하고 또 어떤 대박을 치려고 항상 준비하고 주변을 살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어떤 모험심이 많고 명예욕이 크신 분들이 많아요. 우리 쉽게 말해서 가오 세운다 그러지. 아, 이 정도쯤이야. 그런 분들도 많고, 또 뭐든지 해야겠다 모험심을 걸고 어떤 일을 무모하게 결정하고 진행하시는 경우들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이 범띠의 어떤 간단한 특징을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로 36 병인생 호랑이띠입니다. 올해는 방향수가 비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방향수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36 정도 되면은 직장에서도 어느 정도 자리 잡아야 되고 사회의 구성원으로서도 자리 잡아야 될 시기인데, 방향수가 비친다는 건 뭐냐면은 앉은 자리가 불안한 거야. 새로운 것에 어떤 도전을 해야 될까, 이직을 해야 될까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다. 하반기, 내년 22년 상반기까지는 변동의 운, 이동의 운, 그러면서 끊임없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하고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갑작스럽게 어떻게 결정을 해서 옮기려고, 변화를 하려고, 이동을 하려고 마음 먹지 마시고 좀 순리대로 흘러가는 대로 좀 잘 알아보시고 독단적으로 너무 결정하지 마시고 많은 정보를 조금 물색을 하셔가지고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다. 방향수라고 했는데 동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올해는 조금 이별운, 동업하시는 분들하고 조금 파토날 수 있다. 그래서 조금 시끄럽다. 이 36살 병인생 호랑이띠 분들이 보면은 속전속결, 뭘 해야 된다면 빨리빨리 해야 되는 거. 그래서 성급한 판단은 금물이다. 침착하게 해라. 똥꼬집 버리고 좀 주변 사람들한테 경청을 해라. 특히 병인생, 음력 1월생, 5월생, 9월생, 또 10월생 문서운이 있을 수 있고요. 기인운이 들어와서 어떤 사업에 제시를 하거나 제안을 하거나 제안을 받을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7월생, 8월생, 11월생들은 조금 이별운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가정의 불화, 부부의 어떤 불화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는 너무 극단적으로 행동하지 마시고, 이 병인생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침착하게 행동해라. 금년 하반기에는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움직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신 직장을 다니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병인생, 1월생, 3월생, 5월생, 9월생은 승진수, 아니면은 무슨 국가 시험을 친다든가 시험운에서는 굉장히 좋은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이동 변동운이 있다 그랬잖아요. 올해는 이사를 하게 되면 이사 방위에서 탈이 날 수도 있는 운세가 있으니까는 이사를 갈 때는 주변 어떤 선생님들한테 자문을 얻거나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48 갑인생 호랑이띠입니다. 이 갑인생들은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남한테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듣기 싫어하고 꼭 내가 하나 받으면 보온하려고 되고 하나 받으면 두 개 돌려줘야 되고 그러신 분들이 많은데 올해는 자존심을 좀 버려라. 제가 봤을 때는 하반기에 관재, 구설, 악재가 생길 수 있어요. 생각지도 않은 부분에 있어서 송사 시비가 생길 수도 있는, 그로 인해서 시간적인 거, 금전적인 거 모든 게 조금 패턴이 흐트러지는 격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갑인생 여러분들이 뭐 돈을 많이 써서 지출을 많이 해서 돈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녹아내린다는 의미? 어떻게 어떻게 자꾸 흩어져서 없어지는 거야. 금전의 손재수가 비치니 조심해라. 투자는 조금 신중하셔야 되겠고, 특히 도박성이 있건 사행성이 있던 어떤 도박이나 어떤 주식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올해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은 하반기 찬바람이 불면서부터 문서운은 좋습니다. 이동을 하거나 문서를 잡고 문서를 팔고 하는 데서는 좋은 운, 기운이 될 수 있으니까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48 갑인생이 처녀 총각이라면은 올해는 뜻하지 않게 하반기에는 백마탄 왕자님이 생긴다든가 내 여친이 생긴다거나 그럴 확률이 많아요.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제가 봤을 때는 올 하반기가 굉장히 좋으려면 좋지만은 나쁘려면 나빠요. 갑인생 여러분들이 7월생, 8월생, 4월생 여러분들은 조금 사업에 있어서 도전은 하나 음력 9, 10월 넘어가면서부터 살살 풀리는 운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갑인생 2월생, 10월생 동업 같은 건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금전이 자금이 안 돌아갈 수도 있어요. 어떻게 돌리려고 하나 마음대로 잘 안 될 수가 있는 수다. 뭔가가 올 풀리듯 실 풀리듯 안 풀리는 격이 될 수 있으니까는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올 하반기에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좀 우유부단하게 하지 마시고 조금 힘들더라도 끝까지 밀어붙이는 어떤 근성을 보이신다면은 그래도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는 운이 되니까는 참고하시고 현명하게 잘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60살 임인생 범띠. 내년에 환갑이 되는데 이 임인생 여러분들한테는 한마디 해드리고 싶은 게 건강을 지켜라. 사업운기나 이런 거는 그런대로 작년과 비슷하게 흘러갈 수는 있지만은 올해는 잔병치레, 병도 무슨 암이다, 무슨 뭐 어디가 안 좋다 이런 게 아니라 뭐 손가락이 부러진다든가 발에 골절이 온다든가 그런 어떤 자질구리한 몸수에 자꾸 신경을 쓰게 될 일이 생길 것 같고요. 음력으로 3월생, 5월생, 9월생, 10월생들은 올해는 지금까지 준비해왔던 사업, 밀어붙이던 사업이 있었다면은 희망의 끄나풀이 풀리는 격, 가뭄에 단비를 내려서 가뭄은 못 면하지만은 일단은 수를 넘길 수 있는 운이니까는 힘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무역하시는 분들은 올 하반기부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또 부동산을 사고 파는 데 있어서는 길한 운이 될 수 있으니까는 조금 안 팔려서 걱정하고 근심되는 분들이 계셨다면은 올 7, 8월 늦으면 9월 넘어가면서부터 정리될 운이 있으시니까는 희망을 거셔도 좋을 것 같고, 임인생 여러분들 건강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맞는 분도 있고 안 맞는 분도 분명히 계세요. 참고하시라고 제가 올린 거니까는 좋게 봐주시고, 여러분들 댓글에 궁금한 거, 우리 살아가면서 어떤 비방이라든가 팁이라든가 무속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은 댓글로 올려주시거나 문자 주시면은 제가 고려해보고 영상 찍어 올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